분데스리가 마인츠 대 프랑크푸르트 tvN SPORTS.
챔피언은 미들급에서 거의 모든 상대를 이겼습니다. 그 거의라는 단어를 쓰게 만든 파이터가 여기 있습니다. 챔피언에게 거대 두 개의 흉터를 남겨준 도전자 알렉스 페레이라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성 안에 자신에게 오래된 상처를 준 상대가 들어와 있습니다. 이제 세간의 의심을 언제나처럼 또 한 번 잠재우기 위해 입장합니다. 미들급 챔피언 이스라엘 아데산야가 입장합니다. 이십삼 승 일 패의 이스라엘 아데산야, 육 승 일 패의 알렉스 페레이라가 기다립니다. 서른세 살과 서른다섯 살, 신장은 낮고요. 리치는 아데산야가 좀 더 깁니다. 프리스타일의 이스라엘 아데산야, 킥복싱 스타일의 알렉스 페레이라 도전자가 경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main event, 미들급 타이틀 매치입니다.
Ladies and gentlemen, this is the main event of the evening. Sanctioned by the New York State Athletic Commission. Our three judges scoring this contest at Octagon side are Eric Cohen, Sal D'Amato, and Mike Bell. And when the action begins, our referee in charge of the Octagon, Mark Goddard. This championship bout is brought to you by Universal Pictures' Violent Night, starring David Harbour as Santa Claus, only in theaters December second. And by New Amsterdam Wild Card with eight percent A B V and three knockout flavors made with real vodka. Wild Card is in your corner when you need hard-hitting flavor. And now, for those in attendance and U F C fans watching around the world, this is the moment you've all been waiting for. Live from the sold-out Madison Square Garden in New York City, New York! It's time! Five rounds for the undisputed U F C Middleweight Championship of the World. Introducing first, fighting out of the blue corner, a kickboxer holding a professional record, six wins, one loss. He stands six feet four inches tall, weighing in at one hundred eighty-four and one half pounds. Fighting out of Danbury, Connecticut, by way of San Bernardo do Campo, Sao Paulo, Brazil, presenting the number four ranked middleweight contender in the world, the challenger, Alex Poatan Pereira!
챔피언을 왼손이 여기 있습니다. UFC 세계 경기만의 왕좌를 노립니다. 도전자 알렉스 페레이라입니다.
And now introducing his opponent, fighting out of the red corner, a freestyle fighter holding a professional record, twenty-three wins, one loss. He stands six feet four inches tall, weighing in at one hundred eighty-five pounds. Fighting out of Auckland, New Zealand, by way of Lagos, Nigeria, presenting the reigning, defending, undisputed U F C middleweight champion of the world, Israel, the Last Style Bender, Adesanya!
역대 최고의 걷고 있는 챔피언이 최고의 도전자와 마주합니다. 꺾이지 않는 미들급 챔피언 이스라엘 아데산야입니다. 그 일 라운드 시작합니다.
오, 시작하자마자 앞차기.
자, 길게 들어왔습니다. 페레이라.
아, 사우스포 거리를 어, 자세를 잡고 시작한 아데산야. 페레이라와의 거리를 더 넓게 벌리려는 거죠.
자, 상대적으로 경험치 많은 이 옥타곤의 경험치가 많은 아데산야의 선택은 무엇일지.
네.
페레이라가 중앙에 와 있습니다.
그렇죠.
페레이라, 아, 가동하네요.
아, 응수합니다. 킥으로.
또 한 번 갑니다. 킥으로 올려봤던 페레이라.
네. 어, 이번엔 카운터.
자, 돌려줍니다. 카운터 타격 아데산야, 이걸 가지고 있습니다. 챔피언. 자, 빠르게 반응하고 있는 아데산야. 좀 더 들어갑니다. 아, 좋은 왼손.
아, 잽을 넣으면서 아데산야. 어, 좋습니다.
아, 왼손입니다.
자, 페레이라는 잽을 넣으면서 잽을 맞추려는 것보다는 왼손 훅거리로 들어가고 싶은 건데 아데산야가 그쪽으로 못 들어오게 지금 본인이 몸으로 움직이거나 카운터로 막고 있거나 하고 있습니다.
네.
좀 많이 잘 보면서 약간 아데산야는 킥복싱을 약간 메이웨더 스타일로 하는 거죠.
오, 네.
자, 좋습니다. 지금도 바디킥.
자, 전환을 하면서 상대편 몸쪽으로 한번 노려봤습니다. 레그 킥 계속해서 쌓아놓고 있는 페레이라입니다.
아, 라이트 치면서 한번 들어가 봤는데, 어, 자, 좁혀 보고 있는 페레이라.
좁힙니다. 들어갈 때마다 왼손 의식합니다.
네, 섣불리 왼손 훅 내지 않고 다른 거 깔고 있는 페레이라. 하지만 역시 주무기는 왼손 훅입니다.
아, 몰릴 때마다 저 왼손을 안 볼 수가 없군요.
네.
자, 천천히 봅니다. 조금씩 조금씩 상대편 다시 한번 케이지 쪽으로 몰고 있습니다. 알렉스 페레이라 반대쪽으로 빠져나가고 있는 챔피언 아데산야.
자, 페레이라의 전진을, 네, 킥, 어!
왼손! 네.
자, 가장 가까이 갔는데 맞추지 못했습니다. 오!
오, 위험했는데요.
Flying knee.
자, knee kick을 한번 시도해봤던 페레이라입니다.
네.
다시 한번 왼손을 뻗으며 들어가는데 왼손!
오! 자, 가까워집니다.
자, 이때의 위치.
오! 자, 클린치 싸잡았습니다.
아니, 이거를 하나요? 하지만
자, 아, 대응하고 있는 페레이라.
자, 붙잡고 그 상황에서 상대편 몸쪽으로 펀치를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knee kick도.
네, knee kick. 자, takedown 그립 포기하지 않고 있는 아데산야.
자, 아데산야 그리고 잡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knee kick 올라오는 건 팔로 한번 걷어내고 있습니다.
네. 아, 그립 일단은 풀렸고요.
페레이라. 네. 자, 남아있어 십 초입니다. 빠져나옵니다.
자, 만만치 않은 도전자를 만나고 있는 챔피언입니다. 들어갑니다. 남은 이 초. 그리고 펀치인데요, 오른손!
어! 위기!
그런데 왼손!
네!
아, 이거 마지막에 위험한 펀치가 걸렸었는데요.
와.
이 상황 속에서 견디면서 들어갈 만한 힘이 있습니다.
이게 다른 선수하고 했을 땐 티가 안 나는데 아데산야하고 했을 때 티가 나는 건 뭐냐면 페레이라가 왼손이 훅은 좋은데 잽이 왼 훅에 비해 잽이 약하거든요.
네. 어우. 네.
그러니까 잽이 아데산야에게 잽 싸움과 저 손싸움 그리고 풋워크에서 좀 밀리니까 왼손 훅 타이밍이 안 잡히는 거죠.
그리고 그 왼손이 나올 때마다 그냥 손을 낚아챕니다.
네.
들어갑니다, 이렇게.
오, 맞췄습니다.
자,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아데산야.
아데산야가 펜스를 등지고 상대편 움직임에 반응합니다. 다시 한번 오른손.
어,
이번에도 레그 킥.
거듭 말씀드립니다만 리치는 비슷해도 싸움 거리가 짧습니다.
네.
페레이라가 그 약점이 원래 다른 선수라고 할 때 안 드러났는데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 길게 뻗는 저 펀치에 계속해서 허용을 하고 있는 알렉스 페레이라. 오, 이렇게 왼손.
오, 좋았습니다.
아, 강하게 들어갑니다.
네. 자, 이번에 맞았죠.
자, 이 데미지 어떻습니까? 아데산야 어떻습니까?
자, 피해내려고 하는 아데산야.
몰립니다.
아,
몸쪽. 그리고 knee kick입니다.
자, 저, 자, 아직은 침착하게 대응하고 있는 아데산야인데요.
자, 하지만 그 문제의 한 방에 일단 어느 정도 꽂혔습니다. 몸을 한번 꺾어내고 있습니다.
어, 오히려 클린치로 싸잡았습니다. 지금 페레이라가 클린치에서 약간 힘으로 누른 듯한 장면이 나왔는데 아직 어, 유에프씨에서의 경험이 많지 않다는 게 저기서 드러나네요. 오!
어, 이걸 직접, 네?
takedown 시도!
하나요?
과연!
아데산야가
아, 하지만 중간에 포기했죠.
빠져나왔을 때 왼손 뻗습니다. 위치 바로 오른손!
오! 크게 들어왔습니다.
아데산야의 오른손 입고 칩니다. 어, 상당히 위험한 펀치인데요.
오! 좋았습니다.
또 들어갑니다.
오, 좋았습니다. 거리가 좁혀졌죠.
자, 손만 왼손, 왼손.
자, 또 나왔어.
이겁니다. 이걸까요?
어, 페레이라가 왼손 훅을 아끼고 잽을 집어넣고 있습니다.
들어가나요? 네.
가까이 가서.
들어갑니다. 그리고 왼손 위험합니다.
어! 자, 중심을 좀 잃었었던 아데산야.
자, 몸을 한번 틀어줍니다. 아데산야. 자, 이 라운드 유효타는 십칠 대 십삼입니다. 다시 한번 붙어보고 있는 두 명의 선수.
네. 어, 더블 언더 파스, 팠죠, 지금. 자, 끌고 나와서, 아, 넘기려고 했는데 그립 풀렸고.
자, 나오는데 이 왼손을 한번 시도해봤었던 페레이라.
네. 자, 가까이 가고 있습니다.
오, 네.
네.
자, 기초로 좀 킥을 한번 끌어올려봤습니다. 페레이라에게 여전히 무기가 있습니다.
페레이라 뭐 아니면 도식으로 가까이 갑니다, 계속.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아, 라이트 이번엔 피해냈고요, 페레이라.
빠져나오는데요. 거리가 가깝습니다. 드라이브 펀치 남은 시간 십 초.
네.
Takedown을 시도하나요?
어, 이건 뭔가요?
페레이라가
오, 와, takedown!
takedown을 합니다. 알렉스 페레이라. 이렇게 이 라운드 칠합니다.
와.
같은 스킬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데산야 가지고 있는 무기도 충분히 가동 가능하다는 걸 보여주고 있는 페레이라.
네.
자, 중앙으로 이번엔 돌아나올 건, 돌아나왔던 건 이스라엘 아데산야.
페레이라도 이번에는 약간 전진 기어를 아직까지 넣지 않고 있죠.
네.
이번 라운드 초반은 좀, 어!
어, 들어갑니다. 아데산야.
거리 두고 있으면 저렇게 페레이라는 한번 깜짝깜짝 이런 걸 맞을 수가 있습니다.
아데산야의 무기를 한번 얼굴로 체험했습니다.
네, 이번엔 바디로 깔아줬고요, 아데산야. 어, 하지만 라이트.
자, 들어간 오른손 좁힙니다. 자연스레 좁혔어요.
그렇죠.
아래쪽 노렸을 때 안면 노리고 있는 아데산야. 왼손 한번 시도해봤습니다만 knee kick!
어, 왼손 빗나갔습니다. 네.
몸을 켭니다.
바디로 깔아주고 있습니다. 페레이라도. 어, takedown 시도 오히려 어!
그리고 이거를 끌고 가는데 몸을 돌아왔습니다.
그라운드로 갔습니다. 이거 크죠?
어떻게 하나요? 아데산야.
자, 아데산야가 하빕 누르마고메도프 컨트롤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뒤로 한번 돌아갑니다. 뒤로.
하지만 어,
뒤로 후킹이 들어가나요?
자, 손목 못 잡았고요.
어떻게 하나요?
일어나려고 합니다. 아, 너무 완력으로 일어나려고 그랬죠.
무너뜨립니다.
페레이라가 pounding 좋습니다.
자, 이 숙제를 어떻게 풀 수 있나요? 풀 수 있나요? 자, 이 상황에서 이 다른 영역에서 무엇을 할 수 있나요?
네. 자, 일단은 방어에 급급한 페레이라, 아, 케이지로 기어가려고 합니다.
갑니다.
케이지로. 자, 하지만 아데산야가 위에서 막아주고 있고요.
자, 이리저리 흔들어 놓고 있습니다만 다리 걸쳐놓고 있어요.
어어, 다리 열렸는데, 자, 아직 일어날 수, 아, 다리, 다리 못 감게 하고 있는 페레이라, 다리 감고 있습니다.
왼다리에 들어갑니다. 자, 왼다리 들어갑니다.
하나 감았습니다. 그리고 반대쪽 손목 컨트롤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일어나기 힘듭니다.
삼 라운드 남은 시간 충분합니다.
어, 이제 일어나죠.
이 분 사십여 초.
자, 반대쪽 손목 컨트롤이 조금 약해진 틈을, 헐거워진 틈을 타서 아, 아데산야가 위로 올라가서 상체로 눌러주고 다리 훅 다시 감습니다.
야, 이거 빠지기가 쉽지 않은 계속해서 얽어매고 있는 이스라엘 아데산야.
컨트롤 시간 지금 꽤 길어지고 있고 이렇게 되면 페레이라가 힘이 많이 빠지죠. 아데산야는 옥타곤 경험이 상대적으로 많으니까 손목 컨트롤 하고 있습니다. 손목.
자, 그 상황에서 살짝 풀리는 왼쪽은 엘보로 한번 던져놓고 있었던 페레이라인데, 네, 오른쪽에 잡혀있는 상황에서 또 한 번 다리.
손목 잡혔죠. 아, 다시 들어갑니다.
아, 영리하게 꽂아주네요.
아, 페레이라 무너집니다. 지금.
자, 바깥으로 도는데 쫓아갑니다.
중심 조금 무너졌죠. 일어, 아, 일어납니다.
밀면서, 밀면서.
일어났습니다. 일어났습니다. 백 주고 일어나, 다, 오!
아, 무너뜨리네요.
어, 지금 하빕인 줄 알았어요. 어, 네.
깜짝 놀랐네요.
자, 아직 안 끝났습니다. Grappling.
자, 그럼 컨트롤 뒤로 무너뜨리나요?
어, 뒤로, 뒤로, 뒤로. 좋았습니다. 어, Kneebar, kneebar.
돌아 다리!
<laughs> 자,
kneebar를 자, 몸을 들었습니다. 아주 위쪽으로 덮고 있는 건 아데산야.
네. 자, 하프 가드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위로 올라갑니다. 아데산야.
자, 위쪽으로 안쪽으로 들어갔습니다. 아데산야 이제 상위 포지션.
아, 두 정상급 타격가들의 그라운드 파이팅이 치열합니다.
아, 이 옵션은 어떨까요? 양 선수에게 머리를 네.
네, 이 옵션은 아데산야에게 좋은 옵션이죠.
네. 자, 계속해서 아래쪽에서도 방란하고 있는데 아데산야 이 상황 속에서 효율적인 타격을 하나 둘씩 꽂고 있습니다. 삼 라운드 오십여 초.
주도권이나 점수도 다 아데산야 쪽이고 체력도 아데산야보다는 페레이라가 훨씬 더 빠질 겁니다.
이 상황 속에서 챔피언십 라운드로 넘어간다. 이거를 페레이라 쪽에서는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지. 이제 삼 라운드 시간 충분히 여전히 남아있는 가운데 눌러주고 있는 건 이스라엘 아데산야 챔피언입니다.
사실상은 굉장히 안 좋은 흐름인 거죠, 페레이라 입장에서는.
네. 자, 왼손 꽂아둔 다리가 슬금슬금 올라갑니다.
오, 트라이앵글, 트라이앵글.
벗어나고 있는 이스라엘 아데산야.
네.
일어납니다. 밀고 있습니다.
어, 자, 쉽게 보내주지 않는, 일으켜주지 않는 아데산야.
기다립니다만 들어올 때 또 기습적으로 한번 노립니다.
네.
다리를 뻗고 있습니다. 알렉스 페레이라.
그렇죠. 그냥 세워줄 이유가 없죠, 아데산야.
Axe kick!
오! 그리고 들어, 와!
그리고 펀치 들어갑니다.
네!
자, 깊은 킥 이후에 다시 한번 pounding 들어가면서 이렇게 삼 라운드가 마무리가 됩니다.
어!
바깥쪽 킥 하지만 펀치를 응수합니다. 페레이라.
자, 페레이라는 역시 좀 더 하나, 한 발자국 더 들어가고 싶은 거죠.
네. 아.
오, 저 왼손 훅.
또다시 왼손에 한번 스쳐 지나갑니다. 마치 총알이 지나간 것 같은데.
네. 페레이라 손 뻗어서 막고 있죠. 전진하지 말라고.
몹니다. 몰았습니다. 몰았는데 이 기회를 어떻게 쓰나요?
아, 왼손 훅. 너무 대놓고 노렸기 때문에 아데산야가 보고 있고요.
빠르게 왼손 밀어냅니다. 페레이라.
아, 시간차 공격. 어, 좋습니다. 아데산야.
자, 찌르면서 이 위험한 공간을 빠져나옵니다. 몸쪽 타격.
바디 좋습니다. 바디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브라질리언 시도.
네. 전진을 해도 하다가 지금 아데산야 공격 받으면 뒤로 갑니다.
자, 쭉쭉 뻗는 이 왼손에 일방적으로 좀 얻어맞고 있는 페레이라가 됐습니다.
조금 포커, 포커페이스하고 조금 다시 재정비하고 있는 겁니다, 페레이라.
페레이라 또 네. 자, 그리고 남은 시간 일 분 네 번째 라운드. 왼손.
어, 잽. 하지만 그 후에 훅이 쳐줘야 되는데 페레이라 입장에서는 어, 아데산야를 케이오 시켰던 그 two hook이었는데.
극한 무기 피해냅니다.
아, 그리고는 들어온 순간 싸잡는 거 좋았습니다, 아데산야.
자, 그리고 틀어놓죠. 다시 한번 틀어놓으면서 페레이라의 기세를 좀 꺾어줍니다. 자, 상대편의 종아리를 노리고 그리고 다시 한번 knee kick을 집어넣고 있습니다. 발목 맞추기.
어! 자, 중심 좀 흔들어 놓는 거 좋았고요. 발목 받치기.
자, 그리고 이스라엘 아데산야가 다시 한번 상대편의 상체를 붙잡습니다. 자, 남은 시간 삼십 초.
오!
어?
아데산야 싱글 레그!
이거 하나요?
네!
아데산야도 이 무기가 있나요? 싱글 레그? 네.
자, 조금 더 그 사타구니 쪽으로 깊게 잡았어야 되는데 얕았죠, 그립이.
자, 하지만 흔들어 놨는, 아, 놓는데 좀 충분했었던 무기였고 네 번째 라운드.
자, 어퍼컷 노리시죠? 아, 엘보.
턴으로 넣습니다. 십 초입니다. 자, 그리고 들어오는 페레이라. 페레이라의 무기를 피해내고 있는 아데산야 모았습니다. 왼손인데요.
어, 하지만
아, 이거를 피해내면서 네 번째 라운드가 끝납니다. 들어갑니다. 몸쪽 킥을 꽂아놓고 있는 아데산야.
자, 페레이라는 뒤집기 위해선 좀 더 거칠게 들어갈 수밖에 없죠.
네.
어, body shot two 다음에
몸쪽 또 한번 노렸습니다. 붙었습니다.
네.
자, 꿈쩍도 하지 않고 있는 페레이라. 하지만 그것만으로도 일단 뒤쪽 공간이 좀 생겼습니다.
자, 잽부터가 아니라 예, 잽 깔아주고 two부터 또 치고 들어가는 스타일. 아데산야를 케이오 시켰던 two hook이 나올 수 있을지.
몸쪽 많이 붙는데요.
어, 나왔습니다.
많이 붙는데요.
Two 들어갔죠. 하지만 반응하고 있는 아데산야. 그리고 싸잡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상대편을 좀 틀어놓습니다. 위치를 좀 바꿔봅니다.
네. 오!
자, 언덕을 좀 파면서 상대편을 흔들어 놓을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더블 언더 팠죠, 지금?
아데산야.
어, 지금 저러다가 백 잡히면 페, 페레이라 큰일 납니다.
네.
어, 언더 팠죠? 좋습니다.
바꿔주네요.
자, 나왔죠? 다시 떨어졌습니다.
자, 뒤쪽 나와서 다시 한번 타격 준비.
어, 어!
흔들리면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기회가 있나요? 자, 왼손 쫓아 들어갑니다.
자, 쫓아가는 페레이라.
페레이라 몸쪽 노립니다.
어, 바디 쪽으로 주고 올리는데, 야, 저것도 냉정하게 바디 쪽부터 줬는데, 또 그것도 알고 있어요, <laughs> 아데산야.
바디. 그렇습니다. 자, 넥클린치 이후에 몸 한번 흔들어 줬습니다만 그 손동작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오른손과 함께 말이죠.
야, 이 둘 다 무슨 맹수들 같은 게 아니라 마지막 라운드 보니까 둘이 타짜들 같아요.
네.
<laughs> 속여주려고 서로, 와, 막 깔아주면서 하는데 서로 안 속습니다.
그 패가 현란합니다.
그러니까요, 진짜.
또 들어갑니다. 아, 암...
아, 지금 서로 깔아주는 거 보세요.
또 이렇게 깔아주다가 한번 던져줬는데 이런 깔아요.
어, 라이트. 어, 어퍼!
아, 제대로합니다.
어퍼 좋습니다.
오, 왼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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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합니다.
불합리한 왼손이 터집니다.
어, 아데산야 위기!
터집니다.
아데산야 위기!
왼손, 왼손!
어, 케이오 직전입니다.
무너집니다. 무너집니다.
어, 위기!
자, 이제 타격 들어갑니다.
아데산야 위기! 아데산야 위기!
아데산야 경기가 끝납니다.
어!
알렉스 페레이라
와!
챔피언이 무너집니다.
와!
이것이 페레이라의 불합리한 왼손.
아, 이게 유에프씨죠.
브라질에서의 상황이 또 생겼네요. 경기력이 잘 풀다가
네. 잽 깔아주고, two 있었죠.
여기서 이 좁아진 상황에서 오, 이렇게 그리고 쫓아 들어갑니다.
어퍼! 아.
그리고 이 왼손.
어, 그리고 그 어퍼로 어, 깬 다음에 레프트 훅이 결국은 들어간 거죠. 거기서 끝났습니다.
아, 결국 이 왼손이 일을 해내네요.
아, 무너지지 않을 것 같은 아데산야가 이런 식으로 케이오 패배입니다.
와, 야, 이 왼손 훅.
아, 아니 이십오 분 가운데 지금 뭐 한 이십삼 분 정도를 아데산야가 전반적으로 큰 그림을 만들어냈는데요.
와, 와.
근데 이 한 방 어떻게 합니까?
근데 진짜 말씀해주신 대로 이 한방 진짜 제일 인상 깊었던 게 아, 죽음의 터치라는 <laughs> 페레이라의 왼손 훅은 죽음의 터치라는 묘사가 있었거든요.
하,
진짜 야, 대단하네요.
Declaring the winner by T K O and new
미들급의 새로운 챔피언이 탄생합니다.
U F C Undisputed Middleweight Champion of the World, Alex Poatan Pereira!
아데산야에게 또 한 번 흉터를 선사하면서 챔피언 벨트의 주인공이 된 것은 알렉스 페레이라입니다.
I am here with the winner and new champion, ladies and gentlemen, Alex Pereira. Alex, a tremendous, tremendous fight and an incredibly quick rise to the title. In your fifth fight ever in M M A, you are now the undisputed middleweight champion. How good does this feel?
Foi uma ascensão tremenda, parabéns, parabéns ao Alex Poatan.
자, 유에프씨에서 이제 어, 저 얼마 어, 경기를 치르지 않고 엠엠에이에서 얼마 경기 치-, 치르지 않고 UFC 챔피언이 됐는데 기분이 어떤지 묻고 있습니다.
Pô, na sua terceira luta no U F C, sétima luta no M M A, campeão mundial, como é que se sente?
Eu me sinto muito bem, muito feliz.
저분이 이제 그 타격 코치거든요.
Já estava
그
네,
escrito, eu sabia que eu ia ser campeão.
미트 받고 손에 아이스, 아이싱 한 그 타격 코치님인데.
Eu sou um cara humilde, um cara
보람이 있겠는데요.
네.
que fala pouco. Da forma que eu fiz, algumas pessoas não gostaram. Eu peço desculpa, mas foi de uma forma saudável. Foi história, uma, uma parte da história que eu vim postando, e algumas pessoas acharam que era provocação, mas não foi. Agradeço todo mundo aí pela torcida.
I feel so good. Been training all my life. I worked so hard for this. It was written. Sorry for everybody that I had to post some stuff, do a little bit of trash talk this time, but was healthy. But I had to get on his head to get on this fight.
This was a very good fight up until the last round, and let's take a look at it.
자, 역시 뭐 이제까지 올라오기까지의 굉장한 그 뭐 고난들이 있었는데 어, 해내왔다는 이야기.
You caught him and tagged him with the right hand.
아, 자, 라이트로 치고 레프트 훅 특기를 적중시켰던 부분에 대해서 자, 아데산야는
You had him hurt, and then you got him up against the octagon and landed this left hook. And from there, he was in deep, deep trouble.
Fala pra gente aí, pô, foi uma luta dura e você acertou a perna esquerda e dali já estava em vários problemas ali.
이미 데미지를 받았었다는 현 당시 상황에 대해 좀 설명을 요청하고 있고요.
Bom, eu vim treinando, treinei duro para essa luta. Foi como o Glover vinha falando. Eu dentro do meu camp, eu não fiz três rounds. Eu vinha fazendo só quatro ou cinco rounds. Eu falo pra você, eu tive uma luta diária. A minha equipe é embaçada. Vou falar pra você, era uma luta difícil, difícil a cada dia. Hoje foi muito difícil também. Muitas pessoas desacreditaram.
Falando que eu não poderia fazer cinco rounds. Eu fiz cinco rounds muito bem. Eu tô pronto para a próxima.
Well, it was a very hard fight, but just like Glover said, I was going through a fight every day at the gym. I was going through five rounds all the time. For everybody that said they couldn't do five rounds, look what I just did right now. I'm ready for the next.
Well, what's even more incredible is that this is only your fifth M M A fight.
자, 정말 힘든 경기였지만 항상 체육관에서 이 오 라운드 경기 이런 힘든 싸움을 늘 하고 있기 때문에 아, 정말 본인은 이겨낼 수 있었다.
You're only gonna get better at M M A. So congratulations on becoming the new U F C champion.
다음 경기를 기대한다는 얘기를 해줬고요.
Pô, parabéns, você tem cinco, sete lutas só de M M A e já é campeão mundial. Então espero o futuro para você. Parabéns, o de campeão médio do U F C.
Muito obrigado, muito, muito obrigado para todos que estavam torcendo por mim. Muito obrigado você que sempre vem falando bem de mim em todas as entrevistas. Você é um cara que entende da arte marcial e fala a verdade.
Thank you everybody that's been supporting my work. Thank you, Joe Rogan, that since the beginning believed in me, and I was always say good stuff about my work, and I know you know the job.
It was an honor to call your fight, sir.
자, 팬들에게 너무 감사한다는 이야기, 그리고 조로건 해설은 본인의 커리어 초창기부터 UFC
Congratulations. The new U F C middleweight champion of the world, ladies and gentlemen, Pereira!